Yabasane.
Fueno. Meshka. Fiba Deso. Pain Trip, Balafoy, Venorba K B Sibo.
Ah, so shum.
Flows it.
Yeah,
Ina. Ah, Hirochi. <laughs> Ah.
Ah, I like a food.
Ah. Ah. Shmejel Klimf. Yiklawoosh.
브라운 아이리스를 위해서 동물병원을 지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제 마지막 상가를 동물병원으로 할지 반찬가게로 할지 물어봤었는데요. 거의 오십 대 오십이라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반찬가게는 아무래도 제가 좀 살리기가 힘들 것 같아서 일단 반찬같이 생긴 오브젝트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만들어도 여기 지에스 이십오처럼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싶어서 동물병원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도 접근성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 입구를 조금 자르고 여기 동물병원을 조금 줄여서라도 데크가 있으면 좋겠어요. 강아지들이 야외 공간을 좋아하고 또 야외에서만 배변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위한 데크. 아, 그러면 여기 공간을 조금 크게 사용하기 위해서 계단을 최대한 줄이고 데크를 늘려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들이 뛰어나갈 수가 있어요. 애들이 너무 흥분하다 보면 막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울타리가 필수예요. 좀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로 해볼까요? 아무래도 동물 하면은 자연에서 뛰노는 애들이고, 근데 모던한 거를 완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좀 합쳐야 되겠죠? 왜냐면 너무 시골틱하면은 믿음직스럽지 않다라는 인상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적당한 시골스러움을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왜 자꾸 이렇게 똑같은 인테리어만 하는지 모르겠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일 예뻐 보이나 봐요. 우드 인테리어가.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어도 자꾸 이렇게 돌아가네. 아! 아니면 여기 잔디로 깔까? 오, 잔디로 까는 것도 괜찮겠다. 인조 잔디 아니면은 진짜 잔디 약간 그런 느낌. 파라솔 같은 거 놔둬도 예쁘지 않을까? 그리고 요거는 그냥 예쁘라고 놓는 장식. 토대 때문에 이렇게 자꾸 되네요. 여기 코너에 딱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토대 때문에 이거 정말 난리도 아니네. 너 잠깐 들어가 봐. 아우 진짜. <laughs> 아, 토대 때문에 진짜. 됐다. 이제 여기 코너에 싹 넣고 다시 짠. 여기 컨셉을 좀 빨간색으로 해야겠어요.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빨간 색깔 집은 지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동물병원 여기 포인트 컬러를 빨간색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파라솔이 이쁘긴 이쁜데 이 하얀 선이 마음에 들지 않네요. 이 네모난 게 딱 예뻤거든. 동물병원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요 타일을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그래서 요 잔디랑 좀 어우러지게.
사진 스팟으로 괜찮나요? 인스타에서 유명한 동물병원. 자, 그 다음에 내부입니다. 내부는 이제 뭐 일 인 동물병원이기 때문에 크게 지을 필요는 없고요. 진료실 하나랑 수술실, 입원실, 대기실. 어, 이게 다 들어가려나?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이 차 병원인데 수의사가 한 명밖에 없는 게 말이 되나? <laughs> 일 차 병원으로 해야겠다. 대기 인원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진 않기 때문에 의자 같은 거는 최소만 놔둬보고, 어, 대기 의자가 너무 길어서 못생겼는데? 그죠? 두 개씩 띄어서 놓을게요. 너무 기니까 좀 이상했어. 그리고 좀 넷이서 앉기 안 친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럼 우리가 여기가 일 차 병원으로 할 거면은 입원실보다는 미용하는 공간이 있는 게 더 낫겠네요. 자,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강아지들은 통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갑자기 막 어느 순간 놀래가지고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요. 항상 중문이 필요합니다. 공간이 좀 죽은 공간이 있어서 창고로 만들었고요. 문도 달아놨고, 그리고 동물병원 가면은 사료 같은 거 팔잖아요. 이렇게 사료통도 팔고요. 요거는 물고기 밥, 그리고 요거는 개구리 밥, <laughs> 요거는 강아지 밥, 햄스터 밥. 깃털을 이렇게 장식해 놓은 건데 요거 괜찮죠? 이렇게 해놓으면. 요거는 뭐 레볼루션 그런 거지. 요거는 샴푸, 간식도 여기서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료 같은 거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여기 서랍에 들어있다고 할게요. 이런 포스터를 달아서 신뢰감을 줍니다. 이쪽에는 장난감을 놔둬볼게요. 미용하는 공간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쪽 방을 미용실로 만들었는데요. 이제 여기 테이블 같은 데다가 아기를 올리고 미용을 하는 거죠. 토대를 높이는 게 아니라 낮춰서 해볼게요. <laughs> 그러면은 선생님 허리 부서지겠는데 여기서 샤워시키려면은 조금 더 똑똑한 방법이 있을 거야. 아, 그러면은 이렇게 동그란 욕조 말고 네모난 거를 넣어서 여기 꽉 차게 만들어야겠어요. 그래서 좀 더 목욕하는 공간처럼 보일 수 있게. 생긴 건 아까 그게 더 예쁘긴 한데요. 이게 더 예쁘긴 한데 얘가 더 꽉 차. 얘로 합시다. 자, 우리 광공이 오! 되는구나! 자, 이것은 똥물이 아닙니다. 머드 목욕이에요. 일단 다양한 샴푸, 수건, 수건 필요하겠다, 수건. 미용할 때 좀 잘하는 강아지들도 있겠지만 낯설어하는 강아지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낯설어하는 강아지들이 움직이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가위 같은 거는 다른 데다가 보관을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이 위에 선반을 만들어가지고 여기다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강아지 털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빗자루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진찰실 먼저 만들어 볼게요. 기본적인 진찰을 하고 검사가 끝난 다음에 보호자랑 상담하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일단 의자 하나 놔두고요. 보호자는 이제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의자를 두 개를 놔둬봅니다. 이 엑스레이 검사표 같은 걸 보여주면서 지금 강아지가 어떤 상태다 이런 거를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이에요. 자, 진료실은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쪽에서 강아지 고양이 진료를 잠깐 보고 컴퓨터는 이쪽으로 옆으로 치워놨어요. 왜냐면 컴퓨터를 요 가운데다가, 책상 가운데다가 놔두면은 진료를 볼 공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책상 조그만 거 하나를 저쪽에 놔둬서 구분을 시켜봤습니다. 수술기기가 좀 커가지고 이거는 그 브린들턴 베이에 있는 이 차 병원에 가시면 되고 여기서는 진찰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찰 때 여기다 놔뒀고 요거는 바퀴 협탁, 진료 노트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고 보니 데스크가 없잖아. 지금 이 접수 기계를 놔둬서 데스크가 딱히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동물병원인데 데스크가 없으면 좀 그렇지 않나? 어, 근데 놓을 공간이 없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잠깐 리모델링이 필요하겠네요. 접수대를 아예 생각을 못했어. 완전 바보야. 접수 데스크 놔뒀고요. 키오스크를 활용해야 하긴 합니다. 그러면은 대기 공간이 되게 줄어들겠는데? 요거는 그대로 여기다 놔둬도 될 것 같고 어, 생각보다 조금 복잡해졌는데 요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애들 몸무게 재는 거, 요거는 사실 캐리어인데 요거를 이제 몸무게 재는 거라고 하고 여기다 한번 놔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된 것 같죠? 우울한 서린이 수의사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 여기 한번 와보긴 했는데요. 아까 전에 이쁘게 깔아놓은 저 돌 때문에 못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두 개를 삭제했고 두 개만 놔뒀고요. 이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안으로. 수의사가 되는 거야. 자, 우리 예비 수의사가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티비를 켜는데요. 자, 티비 역시 동물에 관련된 거를 보고 있어요. 동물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이죠. 자, 여기는 판매하는 공간이고요. 자, 우리 손님이 없을 때는 이렇게 강아지 욕조에서 목욕을 하기도 하고요. 어차피 이제 같은 모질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제가 모자이크 제거 모드를 깔지 않았는데 얘는 모자이크가 <laughs> 안 되네. <laughs>
Ah,
자, 첫 손님으로 랍스타와 허세가 방문했어요.
Omeva.
표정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Darnoy Samzo.
이제 고양이의 증상을 설명하고 있고요. 우리 아기 고양이 동이를 데려왔거든요. 어, 근데 동이, 어, 어, 너무 귀여운데 왜 이렇게 더럽지? 정말 많이 더럽네요. 그리고 자랐나? 계속 아기 고양이였는데 좀 자란 것 같기도 하고 아직도 아기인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때가 타가지고 좀 커 보이나? 아, 아직 아기 고양이네요. 아기 고양이입니다. 엄청 쬐끔해요. 자, 쟤를 데려와서 진료를 부탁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상담을 해주고 있고요. 마법의 손길로 안았더니 애가 귀신같이 깨끗해졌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왜 아픈 거야? 아니죠? 그냥 자는 거죠? 아닌가? 아픈 건가? 왜 이렇게 헐떡이지? 자, 하여간 우리 마법으로 동이는 다 치료가 되었답니다.
Numiva. Demoy? Ah!